이 문제는 생각지도 못한 한의 기교로 차장에 이겨버리는 문제입니다. 지금 한이 양차라서 쉽게 이길 것 같지만 삐끗하면 바로 입궁당하니 연장군을 찬찬히 치며 압박해야 합니다.
수순이
자, 한번 풀어보세요. 차가 옆구리를 파고들기 위해 피하면서 포장군을 치면 마가 포를, 아니 포를 잡지도 않고 이렇게 역장군을 쳐버립니다. 다음 수는 네, 안 봐도 알죠. 끔찍해라. 이것은 완전한 오답이라는 거니 한번 포장을 이렇게 쳐볼까요? 살을 닫으면 그만입니다. 또 장군을 치면 이건 반복수죠. 우리는 완승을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양수겹장, 아니 포길이 안 보이느냐? 아, 여러분 물론 보입니다. 다음이 진짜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포가 이탈하면서 살아난 상장군입니다. 차길이 열렸죠. 궁이 올라오면 차장의 외통수죠. 그렇다고 여기서 다시 포로 막는다면 차장포장에 사가 막을 때 다시 차사타 장군에 궁이 돌 때 입궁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사가 막는 게 정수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수가 있을까요? 차장치고 궁이 올라올 때 마사타 장군의 궁이 가운데로 오면 다시 마장군에 여기서 초궁이 피하면 어디로 피하든 차장 맞고 입궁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마장군 맞았을 때 귀포로 막아야 합니다. 여기서는 귀차 장군의 궁이 어디로 피하느냐에 따라 외통수 형태가 달라지겠죠.